일찍 퇴근 중인 꽁타냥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자전거가 너무 꾸져가지고 좋은 걸 사고 싶다.
그러니까 너무 멋있다. 그 동료분과 좋은 자전거를 사러 가는 중입니다.
지금 자전거를 찾으러 가는, 아니 자전거를 사러 가는 중이죠.
요즘 자전거 구하기가 어려워서 별 기대를 안 했는데 회사 동료분이 찾는 자전거가 여기 딱 한 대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스페셜라이즈드의 루베 스포츠입니다.
그 색깔이 예쁜데 일단 여기까지.
사실 원하던 색상은 그린이었지만 실제로 받아보니 무광 블루도 예쁩니다.
응. 이것도 예뻐.
타고 가실 거예요?
네.
요건 뭐 cycle 뭐 아시죠? 뭐 cycle인데 얘네들이 시스템이 일반 자전거하고 좀 다른 게 요 뭉치 안에 이제 모든 시스템이 다 있어요.
응.
그래서 뭐 잡아당기면 브레이크, 브레이크. 바로 뒤에가 잡혔죠. 이게 뒷브레이크 관련된 거. 요거는 앞브레이크. 그리고 변속기는 레버가 이제 두 개예요. 보통 이제 이렇게 후드를 잡고 타시게 될 거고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밀게 돼 있어요.
어머, 어머.
그렇죠? 예, 낯설죠.
왜 거기가 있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전체 막대기가 같이 가느냐, 얘만 가느냐, 전체냐, 얘냐, 요거에 따라서 이제 변속이 되는데, 항상 변속은 페달링을 하시면서 이제 변속을 해주시고요.
네. 어. 아.
전체를 밀면 안쪽으로 올라가요. 밀면 저속 기아, 언덕에 올라갈 때 쓰는 기아. 그 다음에 밖으로 나가는 거는 요 조그만 거.
어머, 부드럽다, 부드러워.
예, 잘 나가죠. 여기 이제 고속 기아.
신기해요.
예, 어렵진 않죠.
네.
예. 문제는 이제 앞변속기예요.
네.
이제 앞변속기가 이제 좀 복잡해지는 게 뒤에는 톱니가 많고 앞에는 두 장밖에 없잖아요.
응? 두 장밖에 없다고.
예, 1단, 2단.
어머, 큰 거. 어.
예, 그 다음에 얘는 보통 단수 숫자를 얘기할 때 1, 2, 3, 4, 5, 6, 7, 8, 9, 10, 11단. 그 다음에 얘는 1단, 2단 얘기하는데, 얘가 이제 뒤에는 폭이 넓고 앞에는 좁은 상태죠. 이 상태에서 이제 체인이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얘가 저속 안쪽, 얘는 이제 고속 바깥쪽으로 가다 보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체인이 틀어져요. 그러면서 이제 뭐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소리가 나요. 예, 그렇죠.
어머, 소리가 나네?
예, 소리가 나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여기 swing arm이라 그래서 요 뭉치가 여기 막대 있잖아요.
응.
여기 두 개가. 얘 역할이 뭐냐면 얘가 이동을 하면서 변속도 시켜주지만 체인이 안 넘게끔 이제 한계를 이제 맞춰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체인이 힘을 잘 받으려면 일직선에 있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얘는 보기에도 이제 보시면 이렇게 틀어져 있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운용을 안 하시는 게 좋은 기압이고요. 그러니까 얘가 이너에 있을 때는 안쪽 기아를 써주시면 좋고, 그렇죠? 그 다음에 얘가 밖으로 나오면 바깥쪽 기아를 써주시면 좋은데, 그래서 소위 얘가 이제 안쪽에 있을 때는 밖에 두 단은 죽었다고 생각을 하시고 안 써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소리가 이제 심하게 나니까. 그리고 반대로 얘가 바깥쪽으로 나오면 얘도 밖에 안쪽에 두 단은 죽었다고 생각하고 안 써주시는 게 좋은 거예요. 나는 써야 돼 그러면 그래서 이제 복잡해지는 거거든요.
네.
트리밍이라는 게 있어요. 얘가. 자, 얘가 이제 탁탁 치면 조금씩 움직여요. 그러니까 얘는 변속을 하면 다 변속이 이렇게 되잖아요.
어, 응. 네.
근데 앞변속기는 실제 변속을 하기 전에 트리밍이라는 게 있어서 살짝 얘 간격을 띄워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럼
아니, 근데 그 소리가 나는 게 왜 나는 거라고요?
예, 얘가 이제 틀어진 거죠. 예, 체인이.
왜 틀어져요?
여기서 뭐 봐.
예, 예, 그렇죠.
단이 내려갈수록 이게 자연스럽게 틀어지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렇죠. 이제 체인이. 예.
그러니까 밑으로 하나 두 개 내려왔을 때 이게 소리가 난다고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거를 바깥으로 이렇게 밀어주던지 해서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예, 예. 그냥 한 번에 넣으세요. 살커덕 누르면 변속이 돼요. 깊게 누르면 변속이 되는 거예요. 살짝 누르면 트리밍이 거쳐서 가는 거고, 예.
깊게 누르라고요? 어디를 깊게 눌러요?
전체를 위에 눌러보세요. 세게. 그렇죠.
이렇게?
예, 예. 올라갔죠.
네, 그럼 다시.
조그만 걸 넣어보세요. 또. 자, 떨어지죠. 단위로는 85 psi.
앞바퀴 뒷바퀴 다 동일하게요?
예, 동일하게 해주세요. 뭐 이렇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예, 너무 민감하게 가실 필요 없고 85 전후로 해서 이렇게 두시면 예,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6mm 육각 렌치고요. 이쪽에 보시면 엑슬 구멍이 있어요. 얘를 꽂아서 깊게 찌른 다음에 풀면 이렇게 빠져버려요. 쏙 하고, 예, 그냥 빠져버리죠.
어머. 그거 잘못 끼서 잘못되면 잘못되겠네요?
그래서 항상 잠김 상태를 이제 체크를 해야 되겠죠.
네.
예, 그래서 꽂는 거는 이렇게 해서 요 판이 기름이 묻으면 안 되고 요 사이에다 잘 들어가게 하고 요 포인트가 맞게끔 꽂은 상태에서 꽂고 첫 피치가 잘 맞으면 잘 들어가요.
음.
이렇게 해서 꾹 잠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계산하는 그녀.
조심하시고 미끄러지지 않게 잘 타실 수 있으실까요?
기초 조작 방법을 들었으니 이제 타봐야겠죠?
자, 기본은 후드라 그랬어요. 예, 기본은 후드. 브레이크, 그렇죠. 브레이크 잡아야 브레이크 잡겠죠.
이것이 로드 처음 탈 때의 모습입니다.
하면서
이렇게 오래.
여러분들은 지금 다시는 보지 못할 소중한 장면 함께하고 계십니다.
핸들이 처음에 좁아서 어색할 거고, 자, 내려보세요. 안장을 앉아서 스타트하는 건 아니고 이게 기본이에요. 출발해야 되겠죠. 이제 출발 준비, 브레이크 잡고 킥해야죠. 차기 쉬운 위치. 다리를 항상 뒤로 돌리는 건 아니죠. 숙이고 뒤로 돌리고 출발 준비, 킥 차기 좋은 위치. 자, 브레이크로 밀리니까 잡고 있는 상태에서 놔두고 마지막에 앉는 거예요. 마지막에 얘를 버틴 다음에 앉는 거예요. 다리로. 내릴 때도 가다가 엉덩이 들고 내려야죠. 브레이크 잡고 멀찌감치.
망했어.
브레이크에 손, 브레이크에 손, 앉지 말고, 앉지 말고. 예, 차기 쉬운 위치 페달. 자, 쭉 밀고 나가고 놔두면서 번쩍 엉덩이 들고 앉고.
어, 좋다.
한 게 아니라 탈 수 있는 게 중요한 거지. 다리 항상, 다리를 항상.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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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뒤로, 뒤로 빼, 뒤로.
다리가 이제 벌써
동료의 참신한 자세 덕분에 저도 다리를 왜
그러니까 뒤로 돌리네.
뒤로 돌려야 돼. 앞으로 돌리는 게 아니야.
뒤로 돌려야 하는지 확실히 알았습니다.
그렇지. 후드 잡고, 어.
그렇지. 브레이크 놔두고.
응, 그렇네. 잘하네.
집으로 가는 길에도 연습합니다.
오, 잘하네.
자전거에서 내리는 동작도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오, 그래, 그래, 그래. 됐어. 어.
어렵다.
탄천 자전거 도로에 진입했습니다.
오케이.
저는 따릉이를 빌렸지요. 쫓아가기가 힘듭니다.
여기 보고 한마디 해줘.
하원님 도와줘서 고마워요.
<laughs> 조심히 가야 돼.
살 빼면 한턱 크게 쏠게.
<laughs> 어.
입문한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조심히 가고 연락 주고.
걱정 마요. 나 잘 타요.
어, 그러니까 길은 알잖아, 그지?
알아요.
알았어. 잘 타더만.
빠이빠이.
이거 조심해요. 그러니까 지나갈 때는 지금 벨이 없잖아.
어.
그러니까 지나갈게요라고 말을 해. 추월할 때는 왼쪽으로만 추월해야 돼.
그럼요, 그럼요.
어, 어.
그거는.
이제 진짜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오랜만에 영업 실적을 내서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여러분, 자전거 타세요.